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 주기적으로 제가 찍는 바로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누구나 시작했을 때 다 보스러시 이 컨텐츠에서 다 받을 수 있는 보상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라는 의미도 있고, 이번 영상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큰 의미는 사일런트 솔트 제발 시작할 때 그거 가지고 출발하지 말라는 점. 무료로 얻을 수 있으니까 확정으로 지금 시작해도. 연동은 페이스북은 추천하지 않아요. 콜라보 진행하면 페이스북 연동 시 연동 안 되는 콜라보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계정으로 새롭게 dev 계정 만들어서 막 하다 보면 나중에 콜라보 끝나고 나서 그 계정 뭐 지운다거나 뭐 그러다 보면 킹덤 계정 잘못 지워가지고 킹덤 계정이 날아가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실제로 콜라보 할 때마다 그런 경우가 계속 생깁니다. 차라리 둘 중에 위에 거나 이메일 로그인으로 하라는 뜻이고요. 저 일단 게스트 로그인으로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설명하기 위해서 저는. 자, 그리고 만약에 연동하신 분들 한정, 연동을 만약에 하고 리세마라 진행 중이시면 좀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서버 선택 왔을 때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입력하는 링크 있을 겁니다. 서버 선택 여기에서 쿠폰 입력을 하시면 시간 단축할 수 있어요. 왜냐, 우편함에 쿠폰 재화들이 들어갔을 때 미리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서버 선택 고르는 화면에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추천 서버는 저는 퓨어바일라 서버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간략하게는 그냥 사람이 가장 많고 길드 활성화가 잘 되어 있어서 계정 키우기 가장 그냥 무난하고 편하다. 완전 극상위 보상은 사실 어느 서버나 다 얻기 힘들어요. 근데 다크카카오 서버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사람은 어 더 적지만 극상위 말고 보통 높은 보상은 얻기는 쉽거든요. 하지만 퓨어바일라 서버는 사람이 많고 고인물이 많기 때문에 상위권 보상은 상대적으로 이제 초보자분들 초반에는 얻기 힘들다는 단점도 있기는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더 알아보고 선택하실 분들은 알아보고 선택하고, 전 개인적으로 퓨어바일라 서버를 추천드립니다. 퓨바섭 선택해서 후회하는 분들은 못 봤어요, 저는. 자, 이거 다 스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벤트까지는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왜냐, 이벤트에 가면 새싹 프로젝트라고 해서 거기서 커터 백십 개를 줍니다. 백십 개는 크리스탈 가치로 삼만 삼천 개. 새싹 프로젝트 첫 번째 단계까지 클리어하는 게 리세마라 일단 첫 번째 목표거든요. 다 보상받고 뽑기 진행하고 결과 보고선 원하는 쿠키가 안 나오면 탈퇴 작업해서 반복하시면 된다. 아, 지금 시작해도 안 늦었어요. 킹덤은 늦었다는 개념이 없어. 요새는 퍼주는 게 하도 많고 그 하는 방법 이런 거에 의해서 그냥 말도 안 되게 다 따라잡히거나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여기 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다 건설. 예, 누가 이거 이거 안 지어도 커터 저 열 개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자. 나도 저거 안 해봤는데 요것도 케어스 다 건설하면은 추가로 커터 더 얻거든요. 다 건설해 놓고 도끼도 이거 해놓으면 스페셜 커터 얻으니까, 여기 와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놓을 건 목표가 뭐냐면 새싹 프로젝트 요거 다 얻는 거거든요. 이거 백 개, 요거 열 개, 이거 백십 개 얻는 거예요. 스타 가치로 삼만 삼천 개. 여기 월드탐험 다섯 번 플레이어하기 일 다시 일을 돌면 됩니다. 세 번 더. 자동 여기서 가능하고 일 점 오 배속. 그르, 그게 내가 절대 저러지 말라는 이유가 고대 전승에서 홀배 얻고 미는 게 더 빠르지 않나. 절대 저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뽑기에서 홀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뽑기를 하고 안 나오는 거를 선택해야 돼요. 안 나오는 거를. 미리 선택하는 거는 독이야, 독. 이게 채워지냐 이거? 번영도가 이거 어떻게 채워진다는 거냐? 아, 그냥 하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차피 이거 노음 건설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차피 필수야. 저걸 손해보는 짓이면 내가 하라고도 안 해. 자, 이렇게 하고 십 회 뽑기 진행 일단 하시고, 노음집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자, 요거 백 개까지 얻, 얻는 게 필수고, 자, 그 다음에 연동. 연동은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하셔야 돼요. 베스트로 게임 하시는 분도 간혹 있어요. 업데이트 안 돼가지고 게임 지웠다 까는 분도 간혹 있거든요. 그냥 게임 날라갑니다. 여태까지 하던 거. 아까 말한 대로 방법 중에 페이스북 빼고 연동하시면 되고, 자, 일단 연동 보상 삼천 크리스탈 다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입력 가능한 모든 쿠폰, 그리고 초고속 가이드에서 백만 코인 받으시고, 다 입력하면 오, 만 천 개네. 그리고 추석 이벤트로 주는 이거는 아마 오늘까지, 이건 아마 영상 보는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못, 보, 못 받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리세마라 기준을 미리 말하자면 뭘 뽑아야 되냐, 제발 사일런트 솔트 뽑지 말라는, 이거 가지고 시작하지 말라는 영상이고 무료로 지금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터널 슈가나 섀도우 밀크 둘 중에 하나 나오면 시작. 얘네 두 개는 원초의 소명이라고 해서 둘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는데 미리 고르지 말고 뽑기 좀 하다가 둘 중에 안 나오는 거로 선택하면 좋습니다. 뽑기 하다가 둘 다 안 나오면 버닝이 일 순위, 미스틱 이 순위, 고대전승 가이드 이거는 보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설명 너무 길어지니까 리셋 정말 하기 싫다 하면 불꽃정령이라도 나오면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숙말 커터를 미리 쓰지 마세요. 뽑고 나서 첫 장에 쉐밀이나 이슈 나오면 진짜 운명이지. 이러면 계정과. 근데 요새는 비스트가 잘 나오긴 해서 잘 나오잖아.
아, 진짜 불정이라도 나오면 좋은데.
맡기실 일이 있다면 뭐든 말씀.
근데 웃긴 거는 노리세로 시작해도 결과적으로는 좀 하다 보면 다 모여요.
내가 어떤 걸 만들어내는지 즐겨볼까?
아, 제발! 야, 차콜로 갑니다.
어딜 가볼까?
쉽지 않아. 진짜 이슈 하나만 나와도 되는데, 아,
멈출 수 없을걸?
이게 안 뜨네. 수멜 커터는 진짜 안 뜨는데. 이건 거의 포, 반포기로 뽑아야 돼. 기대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무서워할 필요 없어.
버리는 카드.
볼까?
진짜 저도 안 가는 계정. 이러면 어떻게 하냐. 연동을 꼭 하시고 탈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야, 어떻게 단 하나도 안 뜬 결과가. 자, 이렇게 폭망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리셋해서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성공할 겁니다. 쉐미라고 이터널 슈가로 시작하는 거 보여드릴 거고, 일 일차부터 쭉 올라가는 거는 네, 영상으로 쭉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